대항해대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백입니다. 자, 오늘 제가 물건을 하나 샀어요. 물리학 연구수첩. 적재기술이라는 효과가 있는데, 자, 적재화물의 적재에 의한 속도 감소 저항 효과입니다. 그러니까 속도가 원래 감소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마 감소가 좀 덜 되는 효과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래서 오늘 어떤 걸 할 거냐, 배를 바꿀 겁니다. 일단은 창고 용량을 좀 빡세게, 아니 씨오에 있구나, 해서 한번 확인해 보려고요. 얼마나 깎아주나. 실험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우선은 선박을 갈아타고요. City of Adelaide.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기본 퍼센트를 볼게요. 자, 영적재. 자, 백구 퍼센트죠. 자, 백구 퍼센트. 자, 여기서 적재를 조금씩 늘려볼게요. 자, 한 개. 백팔 퍼센트. 이렇게 한 개만 있어도 일 퍼센트가 깎여요. 자, 오십 개. 백팔 퍼센트. 한 십분의 일만 채워볼까요? 백 개 기준으로 바뀌어? 백팔 퍼센트. <laughs> 아닌데? 백 개 기준이 아닌데? 십 퍼센트씩 넣으면 달라지나? 자, 일단 이백 개. 어, 그래도 백팔 퍼센트네요. 그럼 삼백 개까지 넣어볼게요. 자, 삼백 개. 어, 바뀌었어요.
자, 그러면은 육백 개. 어, 맞네. 십 퍼센트 기준으로 깎이나봐요. 구백 개. 어, 구십칠 퍼센트. 자, 그러면은 이제부터 역순으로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일단 이렇게 해놓고, 아, 처음부터 넣어볼게요. 자, 영 개 기준 <clears throat> 백구 퍼센트. 어? 어? 이건 좀 의외인데? 자, 안 깎였어요? 그러니까 한 개부터 바로 적용은 좀 의외인데? 어? 이것도 의외인데? <laughs> 자, 바로 그냥 max 찍어볼게요. 오, 삼 퍼센트 줄여주네. <laughs> max치 기준 삼 퍼센트 보정?
삼 퍼센트? 잠시만요. 이거 그나마 보정 세게 받는 데가 어딨더라? 아, 확인 확인. 리마로 갈게요. 크죠? 근데 이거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제가 구할 때 팔십억에 구한 거지 실제로 얼마까지 갈지는 아무도 몰라요. 네. 일단 들고 좀 퍼센티지 높은 데로 가볼게요. 백십일 퍼센트. 자, 퍼센티지 높은 데로 갈게요. 자, 우선은 도착을 했는데 백사십육 퍼센트. 백사십육 퍼센트. 자, 다 버려볼게요. 자, 다 버렸을 때 백팔십구 퍼센트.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돌아가고요. 나쁜 쪽입니다. 막말로 저거 지를 돈 있으시면 그냥 저 주세요. 자, 달려갑니다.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조금 더 가야 돼요.
백삼십 퍼센트. 음, 알았어. 이거 퍼센트로 깎는다. 음, 좋네. 좋네. 좋은 거 많네. 이거 퍼센트로 깎는다. 그러니까 남만 뛰는 사람들이나 남만도래 뛰는 사람들이나 고정 아니야. 퍼센트야. 지금 십육 차이나. 이거 있고 없고 십육 차이나. 이거 커. 엄청 커. 이거 교역하는 사람들 필수다. 이거 되게 크다. 엄청 크다. 이거 엄청 크다. 어. 물론 이게 높은 곳에서 갈 때 얘기긴 한데 그거 아니라도 삼 퍼센트도 되게 커. 음. 도레루트도 한번 확인해보자고? 싫은데? <laughs> 지금 도레루트 확인하려면 올라가가지고 샘프랑 가서 철도 타고 넘어간 다음에 또 이제 배 바꿔 탄 다음에 한창 달려가지고 아조레스 쪽으로 가갖고 여기 확인해야 되는데 굳이? 자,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거 두 가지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자, 백오 퍼센트. 자, 백오 퍼센트에 자, 대서양으로 갑시다. 북동대서양 확인해 봅시다. 자, 일단은 백오 퍼센트. 북대서양이랑 동일하네요. 북대서양이랑 저기 버뮤다 앞바다랑. 버뮤다 앞바다? 그럼 저기서만 확인하면 되겠다.
자, 백이십구 복귀하고요. 자, 여기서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두 개가 동일하네. 그럼 그냥 여기서만 확인하면 되겠다. 잘됐다. 자, 한번 착용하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과연 몇 퍼 차일까요? 짠. 오? 육 퍼? 이건 좀 큰데? 이건 좀 큰데? 북대서양이랑 코도고 앞바다 사십, 사십이라 꽤 긴데 이건 좀 큰데? 그러면은 북동대서양에서도 대략 얼추 비슷하게 나온다는 얘기고, 야, 이건 좀 크다. 육 퍼면 좀 크다. 북대서양도 사십이야. 코도고 앞바다랑 북대서양 둘 다 사십이야. 좀 큰데? 그러니까 사십 항로에서는 육 차이 난다는 얘기잖아. 음, 좀 크다. 어. 이거 남만 도래하는 사람이나 아니면은 그 철도 타고 남만 뛰는 사람들 있지. 그 사람들한테는 되게 좋겠다. 어. 자, 일단은 확실한 정보가 나왔네요. 장비 자체는 되게 좋아요. 근데 이제 유지하려면은 필요한 물건도 있고 아마 유지하는 건 좀 힘들지 않을까. 그래서 돈을 진짜 많이 벌 수 있는 사람들 아니면은 크게 의미를 갖지는 않을 것 같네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능이 되게 괜찮다. 그리고 내구도가 좀 높아서 좀 유지하기 조금 괜찮다 정도? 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는 백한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